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5월 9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조정하면서 주말을 맞이하다 보니까 힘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알테오젠을 공부를 많이 할수록 한 가지 확신에 가까워지고 있고 그 확신대로 움직이고 있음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조정하는 이유가 뭐죠? 바이오 제재? 그런 것들보다도 재료가 어디에 있습니까? 25년도 10월 달에 머크에서 키트루다 SC BLA FDA 허가 출시에 대한 부분을 기대하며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뭐하고 있습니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주가가 지금부터 올라가기보다는 매집이 필요해서 세력들이 의도를 가지고 주가를 눌러가며 매집을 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누가 사주고 있어요? 기관이 사주고 있습니다. 기관이 바보라서 떨어지고 있는 종목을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지금보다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에 매수한다고 보면은 타당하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멘탈 관리는 충분히 되셨을 겁니다. 다만 여기서 알테오젠이 머크의 재료가 결국에 뜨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테오젠이 얼마까지 올라갈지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면은 대략적으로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재밌는 것들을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자, 알테오젠이 과거에 주가가 급등을 했을 때 파란색 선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뭐가 일어납니까? 조정이 일어난다는 걸 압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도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뭐가 나옵니까? 조정이 나온다는 걸 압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또 주가가 올라가도 파란색 선 부근까지 올라가고 조정이 일어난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앞에 파란색 선이 얼마에 위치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지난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 출발 지점의 파란색 선 부근까지 올라가고 떨어진 주가이니 지금 파란색 선이 횡보하는 자리를 알아두면 이번에 수급이 올라올 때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을 추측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를 우리는 훗날의 패턴이고 규칙이라고 얘기를 하고 세력들의 운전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 이번에 머크 재료에 대한 선반영으로 올라갈 거라 생각하거든요. 이번에 잘 쉬고 나면은 알테오젠이 증시 상승과 함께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그때 58만원대를 찍고 주가가 밀렸다가 차트가 다시 지지자리를 만들 거라면, 지지자리가 만들어질 때 다시 사는 한이 있더라도 올라갔을 때 단기 고점에서는 매도하는 게 좋죠. 그렇죠? 이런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면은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알테오젠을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 매수하고 지난번에 세력이 목표선의 연장선 라인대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서 저희가 매도할 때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거든요. 설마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계십니까? 저희 채널은 알테오젠을 23년도 8월 달에 주가가 3, 4만 원이던 시절부터 매수를 해서 이때까지 아주 많은 케이스를 통해서 올라가고 떨어지는 이런 하락에 대한 변칙성, 11월 18일 날 작년이죠. 그때 자리가 어디냐면 요 자리예요. 하락에 대한 변칙성이라든지 다시 올라가는 변칙성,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으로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는 급등할 거니까 매수하시라고, 얼마 간다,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매매를 해왔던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알테오젠이 미래를 향해서 기대감 상승이 나올 거는 알고 있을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는 잊지 마세요. 주가가 올라가고 나면은 조정을 하고 다시 올라가고 나면 조정을 하고 다시 올라가고 나면 조정을 하는 거를 우리는 파동이라고 하는데, 파동의 고점을 맞추는 비법이 있습니다. 그 비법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알테오젠을 이때까지 2년간 매매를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시면은 알테오젠 저희 채널에서 매도할 때 알려드려 볼게요. 알려드릴 때 영상을 반드시 찍습니다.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찍을 때 항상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구독자분들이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자리를 드리고 있어요. 시청하시는 분들과는 차별점을 드려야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테오젠 저희 채널에서 매도할 때 매도를 까먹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과 매수할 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대한 선별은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받아가세요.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타점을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름을 구독자라고만 저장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어디서 파는지를 궁금해 보세요. 세력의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목표선에 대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 소개와 함께 예시를 잠깐 보여드리고 나서 얼마를 찍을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따라와 보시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세력의 목표선까지 주가가 올라갈 거를 예측하시면 됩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지를 알려드려 볼게요. 이번에 알테오젠의 주가가 급등을 했을 때에는 이 가격을 향해서 갑니다. 얼마냐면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57만 8,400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이번에 파란색 선이 횡보하는 지금 자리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거는 매집이 끝나야 되는데 매집은 세 번의 박자를 맞춰서 끝나는 편이고 이번에 세 번의 박자를 맞춰서 매집이 끝난 걸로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증시가 지금 하락 중이죠. 금일 증시가 밀리면서 조정을 했는데 이거는 잊지 마세요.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총 1등 주기 때문에 증시가 밀리면 어쩔 수 없이 밀릴 수 있습니다. 증시가 반등할 때 누구보다 빨리 주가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거를 잊지 마시고 상승을 기대하며 다음 주 증시를 맞이해 보면서 변수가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변수에 대해선 기다려 보시고 타점이나 관련된 내용들을 영상 찍는 거 이런 거 보러 오실 분들은 제 구독자가 되셔서 찾아오시거나 문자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